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소식인데요. 지금 대통령을 체포하는 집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유력한 타임이 내일인데 오늘 준비 완료를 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55 경비단 또 경호처원 이 기관단총과 소총을 다 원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관저 외곽 순찰도 지금 다 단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꼭 해서 대통령을 체포해야 되는 이유를 국민들이 전혀 모르고 있어요. 여러분, 왜 대통령을 체포해야 됩니까? 저 이유를 여러분 댈 수 있습니까? 대통령이 뭘 잘못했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 주려고 지금 대통령을 체포하는 겁니까? 왜 지금 민주당이 나서가지고 체포를 계속 종용하고 그럽니까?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뭐예요? 그리고 공수처는 왜 민주당 말을 듣습니까? 최상목 대통령 대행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좌파의 본질입니까? 이게 우리법 연구의 오동훈의 실체입니까? 이 사람 웃기는 사람이야. 국민 알기를 우습게 보고 있는 사람이야. 어? 이렇게 해서 무력 충돌을 하고 해서 살상이 나면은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줄 알아? 이번에 책임은 전적으로 책임은 오동훈이야. 공수처야, 공수처. 공수처장, 당신이 지금 민주당의 교시를 받들어 지금 이러는 거 아니냐 이거야. 어? 미국에서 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고 가고 여러 정치인들을 만나고 간 트럼프 최측근 충격 보고서를 한번 읽어봤어? 한국의 내란 수괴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고 바로 이재명이라는 사실, 전과 사범 이재명이라는 이런 제하의 그 글이, 기사가 미국의 각 도화신문에 다 났다고.
NPP, NNP라는 그 보도에 따르면은 트럼프 측근이 서울에 와가지고 만났던 윤 대통령도 만나고 가고 한남동, 광화문 뭐 일대 그리고 모든 여야를 필두로 해가지고 국민들을 많이 인터뷰하고 알아서 실체를 알고 갔고 그래가지고 보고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인수위에나 트럼프 인수위원회에다가 보고를 했습니다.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 보수 대연합의 그 맷 슐랩이라는 그 일행이 일주일 동안 대한민국을 survey를 했습니다. 만날 사람들을 다 만났죠. 근데 결론을 내렸습니다. 합동 쿠데타가 진행 중이다. 이렇게 내렸습니다. 합동 쿠데타. CPAC라는 그 소위 공동의장 맷 슐랩, 이분은 트럼프의 아주 최측근이고 이분은 트럼프 일기 때 선거대책본부장을 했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실세 중에 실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야당 지금 이분들이 소위 이 팀들이 결론을 내린 게 뭐냐면 야당과 법조팀, 검찰, 소위 경찰, 언론이 만드는 합동 쿠데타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내란 수괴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바로 전과 사범인 이재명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46%를 치솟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을 체포하려고요? 이재명이는 지금 30%대를 오르락 오르락 하고 있지 않느냐 이거야. 그런데 지금 46%를 치솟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국민의 지지를 그렇게 받고 있는, 국민의 지지를 받고 있는 윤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체포하라고 공수처에다가 압력 넣고 오동훈을 갖다가 계속 눌러 찌르고 찍고 찍고 난리를 치는 모양인데, 또 오동훈은 우리법 연구회 극좌파 출신 판사 출신이지만 오동훈은 당신은 말이지 좋은 대학까지 나오고 좋은 고시에 합격해서 좋은 판사 노릇까지 하신 분이 어떡하다가 공수처장까지 높아졌는데, 높아졌으면 바로 반듯하게 앞을 보고 국가의 미래를 보고 움직여야 될 사람이 대통령, 당신을 뽑아준 대통령에게 당신의 앞으로 미래의 일신 차기 혹시 대통령이나 될까 하고 느껴지는 이재명에게 부역을 하고 있나? 그게 옳은 행동이냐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래가지고 만약에 유혈 사태 나면 당신 건전할 줄 알아야? 어저께 형사법 전문가가 이런 말을 한 게 방송을 통해 가지고 나왔는데, 만약에 오동훈이는 형사적으로 어떤 죄에 들어갈까? 이게 나왔는데 당신은 반란죄, 내란죄야. 거긴 보니까 사형 또는 무기더구나. 어? 그렇게 될 것이다. 추정을 한번 해보는 거지. 그 형사법 전문가가 지금 하고 있는 이재명과 또 여러 사람들을 한데 지금 이재명과 다른 사람은 빼고 오동훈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내란죄, 내란 수괴급에 들어간다 이거야. 왜 대통령을 직접 체포하려고 가짜, 정말 영장 가짜는 아니지만 거짓말 내용의 영장, 또 할 수 없는 영장을 칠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오동훈이가 영장을 어떤 식으로 해서 어디에 비호를 받는지는 모르지만 영장을 치고 그 영장 친 판사가 우리법, 또 그 법원 서부법원 법원장이 우리법, 거기에는 또 이번에 헌법재판관으로 올라간 정계선이 법원장이고 그 밑에 부장 마은혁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뭐 시뻘건 뻘갱이 출신인데 어떻게 하다 판사가 된 분인데 판사 어떻게 임관이 됐는지 참 궁금한데 그 시대에 이 판사가 언제 임관했을까? 좌파 시대에 아마 임관했을 것 같은데, 예? 이 사람 우리법, 또 이 판사라는 그 우리법 판사, 이선영 판사, 이분들이 전부 우리법인데 좌파인데 일종의 이건 좌파혁명이 아니냐 이거야. 지금까지 보면 공수처 처장은 좌파혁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야. 이 부역자 누구한테 부역하는 거야? 그래서 이 NP라는 그 미국 언론에 의하면은 이재명과 수사기관이 벌이고 있는 내란으로 규정하고, 이재명이 내란 수괴다. 예.
또 공수처와 경찰, 검찰이 이 수사기관이 이재명과 더불어 벌이고 있는 바로 대한민국의 이 또 언론이 이것을 도와주고 지금 언론은 좀 깨어나고 있는 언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바로 이런 대통령에 대한 깊은 이해가 깔려 있는 것이 미국 언론에 쫙 깔리고 있다고 지금. 외국 언론에서는 이걸 완전히 까고 있다고. 이제는 사정을 우리 한국 사람보다 더 꿰뚫어 보고 있다고. 그러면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한국에 미온적으로 대처하고 있었다는 게 이게 큰 문제다라고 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뒤집으려는 배후에는 중국이 의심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부정선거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의혹의 점이 있다 이렇게 하는 그 언론 보도를 봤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내일 대통령을 체포 집행을 하는 것이 유력하다고 언론에 나왔습니다. 55 경비단은 K2C1 소총을 보유하고 있고 경호처원은 MP7 기관단총 휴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관저 외곽 순찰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경찰이 지금 1000명이 달라붙는다는 건데 경찰은 말이죠. 지금 경찰 내부망 블라인드에 우리가 왜 경찰이 왜 거기를 가야 되느냐, 대통령 체포하는 데 가서 자칫하면 다치는데 우리가 왜 그런 모험을 해야 되느냐, 왜 우리가 공수처 꼬붕이냐, 어? 공수처로 왜 우리가 공수처 명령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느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대통령을, 현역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경찰이 100명이나 풀어가지고 그것도 아주 유능한 능력이 있는 형사 기동대 출신, 마약 수사대 출신, 또 뭐 이래가지고 4개 광역권에서 선발해가지고 무슨 작전하고 토벌, 공비 토벌하러 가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꼭 해야 됩니까? 그리고 유혈 사태를 만약에 난다면 어떻게 누가 책임집니까? 이건 전적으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과 공수처장의 책임입니다. 경찰은 나가라고 그래서 나가는 거지 경찰이 자의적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공수처장, 이재명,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지금 내란을 일으키는 내란 주범들 아닙니까?
내란 수괴는 이미 그 NNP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이재명이라고 규정을 하고 미국에서는 이미 그게 트럼프 대통령 인수위원회 보고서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보도에 의하면 NNP 보도에 의하면 말이죠. 자, 우리의 멀쩡한 대통령을 그분이 뭘 잘못했습니까? 계엄이요? 계엄이요? 계엄을 촉발시킬 만한 정부를 갖다가 상해를 준 사람이 누굽니까? 이재명 아닙니까? 민주당하고. 일을 못하게 만들었잖아요. 국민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탄핵 폭난. 탄핵으로 그냥 대통령 인사권을 뭉개버리고, 그 다음 예산을 완전히 삭감해서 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못하게끔 돈이 없어서 못하게 나라를 운영 못하게 만들고, 입법 폭난, 국가 시스템을 완전히 법으로 입법을 잘못해가지고 맘대로 해가지고 고장을 내가지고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이때 대통령이 해야 될 몫은 뭡니까? 비상계엄에 뭐가 있습니까? 지금 얼마나 많이 참았습니까? 예? 대통령이 뭘 잘못했어요? 그럼 또 비상계엄 했다 이거야. 했는데 누구 한 사람 다친 사람 있어요? 그러는 계엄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법치를 지키기 위한 대통령의 그 고심한 그 흔적, 오히려 대통령을 법치주의자로서 높이 평가를 하고 야당에서는 오히려 손을 크게 벌리고, 아, 대통령님 수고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했다. 다시 국정운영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뒷받침하겠다. 숫자가 좀 많았다고 해서 너무 만용을 부리고 우리가 앞뒤를 안 가리고 했더니 지금 보니까 내가 큰 범죄를 범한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화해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 어? 그런데 대통령을 뭐? 체포하라고 이제? 탄핵도 부족해서 체포하라고? 지금 말이죠. 뭐 꺼뜩하면 내란 무슨 죄? 내란 선전죄로 해서 방송인들도 막 잡아들이고 이번에는 카톡까지 하는 국민들까지 다 잡아 조치겠다고 하는, 아니 세상이 그렇게 멍청한 줄 알아? 내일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유혈 사태가 날 법한 그런 얘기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 경호처는 보십시오. 경호처를 뭐 체포한다고 그러는데 경호처가 뭘 또 뭘 잘못합니까? 아니, 그들은 공무원입니다. 공무원이고 대통령을 경호하는 것이 그들의 기본 목표입니다. 목적입니다. 그리고 현역 대통령이다.
그 사람이 반란 대통령입니까? 현역 대통령이야. 탄핵만 되고 직무정지가 됐을 뿐이지 경호하고 의전은 계속된다고. 그 대통령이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이재명의 지시를 받아서 공수처장 <clears throat> 좌파 오동훈이가 이런 사단을 만들고 있는가? 오동훈이가 딱 사표를 내고 나 안 하겠다 하고 나오면 되는데 더 무슨 욕심 탐욕을 내고 이재명에게 충성하고 부역하는가? 그걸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지금 말이죠. 이 경호처 입장은 그렇습니다. 제가 대통령 경호실에 과거에 약간 어떤 의미로 이렇게 소속이 돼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 경호처라는 것은, 경호라는 것은 대통령 신변 경호입니다. 국가원수 신변 경호입니다. 신변에 위해가 가면 몸을 던져서 총탄을 맞으면서 옹호를 마지막까지 해야 되는 게 경호원의 신분이기 때문에 이 경호처의 그 임무는 바로 그것입니다. 경호처에서 만약 화력을 발사한다고 해도 책임은 여기서는 공수처가 져야 됩니다. 이유는 경호처는 절대 침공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화평한 방법으로 하자. 한데 대통령을 꼭 체포하겠다. 체포 꼭 잡아 끌어야 되겠다. 개망신을 시키고 그리고 뭔가 주리를 틀어야 되겠다. 여기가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아니고 이게 러시아입니까? 어? 여기가 중국입니까? 공안입니까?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다. 예? 지금 미국이 한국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왜 주시하느냐? 불온한 세력이 쿠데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NP 보도에 따르면은 이재명이가 내란 수괴라는 겁니다. 그들이 와서 다 몇 군데의 조사를 다 하고 가고 내사를 하고 가고 딱 해봤더니 이게 거꾸로 돼 있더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하지 않을 수 없는 피치 못할 사정에 있었다는 그 사실까지 다 거기에 리포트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재명이는 보십시오. 아무렇지도 않은데 국민들의 카톡까지 말이지 조직했다고 달려드니 이게 무슨, 이거 지가 야당인데도 그러니 저게 집권을 해가지고 대통령이나 되면 어떤 꼬라지를 보이겠습니까?
이 나라 공산 독재가 된다는 저의 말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되거나 또는 잘못돼서 탄핵될 경우는 이 나라는 엄청난 내전이 일어납니다. 이 내전 준비는 이재명이가 다 돼 있습니다. 박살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놨을까요? 북한이 안 내려오겠습니까? 공작원들이 안 내려오겠습니까? 중국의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 대한민국 대통령을 꼭 필사적으로 살려야 하는 이유가 잘못이 우선 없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는 혼신을 다했습니다. 자, 핵방어를 위해서 NCG 그룹을 만들어서 핵 확장 억제 그룹을, 국제 그룹을 만들어 놨습니다. 한미일. 그래서 우리나라의 핵에 대한 걱정을 덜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순방할 때마다 외국 정상이 올 때마다 make money, 국민들의 민생을 위해서 그는 혼신을 다해서 돈을 벌어댔습니다. 그리고 그는 문재인이가 파괴한 그 원자력을 갖다가 다루 세워가지고 뭘 했습니까? 그 원자력을 새로 대세계에 구현한 게 있죠. 체코슬로바키아, 체코에서 원전을 갖다가 이 수주를 하는데 프랑스, 유럽에서 가장 제1위 원전국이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를 제끼고 한국이 수주를 받았다는 것, 뭘 의미합니까? 대통령은 체코 대통령과 만나고 정말 노력을 해서 우리 기업인들과 함께 세일즈맨 1호라고 자칭하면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옛날에 문재인이는 뭐 가서 돈 1푼이라도 벌었습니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런 대통령을 여러분 지금 체포하려고 달려듭니다. 체포하게 되면 경호처로서는 대통령을 최후의 일각까지 경호를 해야 된다는 건 목숨을 바쳐 경호하게 돼 있습니다. 이 경우에 유혈 사태가 만약에 난다면, 이 불행한 사태가 난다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이재명과 오동훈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지금이라도 접어라. 경찰은 그대로 철수해라. 지금 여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다. 나중에 내란 수괴가 어떤 놈으로 판정될지 알 수 있지 않냐. 나중에 좀 지나봐라. 누가 내란 수괴가 되느냐. 외국에서, 미국에서는 내란 수괴가 바로 이재명이라고 해서 NNP 보도가 나오고 그에 따른 리포트가 보고서가 트럼프 인수위원회에 보고됐다는 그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보도에 따르면은 이재명이가 맨 위에 정점에 있고, 그 다음에 각 수사기관, 세 수사기관, 공수처, 검찰, 경찰, 국수본, 검찰 특수본, 특별수사본부, 검찰은 특별수사본부, 저쪽은 그리고 플러스 언론이 기획적으로 딱 해서 포착을 해서 바로 몰고 간 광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민들이 깨어났다라는 점을 거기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국민이 깨어났다. 국민이 한 달 만에 국민이 깨어나기 시작해서 완전히 깨어나서 대통령 지지율이 40%, 지금 46%인데 40%를 뚫었다고 거기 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힘이 회복했다. 완전히. 국민의 신뢰를 회복했다. 아, 안 되겠다, 민주당. 지금 이런 인식의 차이에 거기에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잠시 멈추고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대통령을 무리하게 1000명이나 풀어가지고 경찰 아주 특수병력들을 특화된 그런 이 체포라든가 이런데 아주 특화된 그 훈련된 분들을 뽑아가지고 대통령을 체포할 게 아니라, 체포를 할 게 아니라 제3의 장소에서 정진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얘기한 대로, 이제 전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이분이 얘기한 대로 제3의 장소에서 자유롭게 방어권을 보장해라. 그렇게 해서 조사하면 될 거 아니냐. 조사는 그렇게 하면 될 텐데 왜 꼭 잡아 끌어가지고 죽여야 되느냐. 이유가 뭐냐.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냐. 그 이외에 무슨 목적이 있느냐. 여기에 부역하는 자들이 뭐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유열 이제 내일이 디데이인데 오늘 준비를 한 걸 보면 말이죠. 500명이 1차 경호처를 제압하고 그 다음에 500명이 대통령을 체포하는 이런 형식을 밟는 모양입니다. 이건 무슨 공비토벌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국민들이 속고 있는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데 이제는 국민들이 다 깨어났습니다. 예. 국민들이 냉철하게 지금 사안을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절대로 절대로 우리가 보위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사라지기 바로 직전입니다. 예.
대통령 개인이 문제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은 잘못이 없는 대통령으로서의 가장 자유민주주의를 구현시킬 수 있는 대통령은 윤석열밖에 없다는 바로 필연적인 사실입니다. 우리는 대통령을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 대한민국은. 예. 그리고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들려면 소위 카톡까지 검열받는 이러한 상황에서 자유민주주의 시대 아래서도 카톡까지 검열하는 저 민주당의 행태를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를 지키지 않으면 바로 어떻게 된다는 걸 이제 체감이 되지 않습니까? 공산주의와 유사한 전체주의의 국가로 변모된다는, 급변된다는 것. 여러분, 그런 것을 상정을 하고 이재명을 바라보면 딱 정답이 나옵니다. 자, 지금 하는 행태는 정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형사법 전문가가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공수처, 만약에 다른 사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 공수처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형법상으로 문제가 된다면 어떤 문제가 될 것인가? 형법상으로 내란죄라는 거예요. 내란. 사형 또는 무기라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이 일을 갖다가 벌이고 있는 저 오동훈이 머릿속에는 차기 대통령이 이재명이라는 사실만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걸 믿고 지금 딸랑딸랑거리고 있는 겁니다. 경찰이 말이죠. 지금 이 경찰이 자기들이 자진해서 이렇게 인원을 하는 거 아닙니다. 이 오동훈이가 지금 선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갖다 지령을 하는 게 누구냐? 민주당입니다. 카톡까지 요즘 저 국민의 카톡 자유권, 통신의 자유까지 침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어떻게 될 겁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네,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 애국적 판단, 다시 말하면 대통령을 지키는 판단에 집중하고 오늘 내일 대한민국 국민들은 강력한 나의 몸을 바쳐 피를 흘리겠다는 강력한 각오로 우린 대통령을 지켜야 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